에이피 모드로 들어간 상태에서 아까 전에 관리자 모드 똑같이 요 아이피, 아이오티 스마트 허브 설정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 확인 누르고 또 확인 누르고, 그럼 큐알코드 읽으라고 나올 거예요. 그럼 얘를 또 뒤집어서
음, 이렇게 찍고,
큐알코드를 딱 찍으면, 자, 그 다음 이제 연결하기를 똑같이 누르면, 자, 얘가 이제 씨엠엑스 얘가 나오죠.
어,
그럼 얘를 똑같이 딱 누르고, 자, 업데이트가 된 상태에서는 비밀번호를 넣으라고 나와요. 얘가 G A T E gate W A Y underbar underbar 어디냐? underbar 뭐였죠 그때? 기억 안 나?
Z 제트큐에이 공일. 제트큐에이 공일 맞아요.
Z Z Q A 공일 그 다음 연결. 그러면 얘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연결이 돼요. 됐어요. 업데이트가 되면은 이걸 누르는 거예요. 그, 그거 넣으셔야 될 거예요. 그 표시해 놓으셔야 돼요. 그래서 와이파이 연결을 유지 누르고,
하지 말라며, 와이파이.
음, 그, 그걸로 하셔야 돼요. 그, 그 다음에 이제, 자, 그 다음이 이제 인터넷 연결이 확실치 않습니다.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뒤로 가기를 누르면 아까 그 모드가 들어가져요. 이렇게.
응, 예, 예, 예.
자, 관리자 모드는 아까 했기 때문에 안 하고 이제 회원가입을 하는 거예요. 자, 닉네임 여기 뭐 김해 월성 놓고, 아이디 뭘로 할까요? 나중에 지울 수도 있으니까 씨엠엑스 음, 케이더블유엘 일 이 삼 사.
뭐, 이거, 어, 또 좀, 어, 뭐, 그, 그게 있는 거예요?
아니, 그거 아니에요.
더블유피, 어,
이거 그냥 한 거예요. 그러면 씨엠엑스 케이더블유엘 테스트라고 하죠. T E S T 하고 중복을 누르면 그냥 넘어갈 거예요. 이상 없으면. 자, 넘, 됐죠? 넘어갔죠? 자, 이제 비밀번호인데 얘가 이거 보시면 숫자가 다 없어져야 얘가 저희가 돼요. 그래서 대부분이 지금 하는 것들이 큐더블유이알 일 이 삼 사 하고
특수 문자 들어가게?
예, 예, 일, 일, 이, 삼, 사 느낌표 큐더블유이알 일, 이, 삼, 사 느낌표 이렇게 하면 완료. 예, 이 여기가 없어져요.
예, 아,
그러니까 이 특수문자 뭐 뭐 이런 거 다 하면 치면 칠수록 없어져요. 그래서 이 화면이 딱 없어지면 확인하면은 가입이 되는 거예요.
예, 예,
자, 얘 가입이 되면 얘도 종료를 누르면 똑같이 바깥으로 나가질 거예요. 됐죠?
음, 음, 끝난.
자, 이제 이게 이제 끝난 거예요. 자, 그러면 실제로 얘를 껐다가